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라클 힌트 강좌 12번째 시간으로 세미 조인과 세미 조인과 관련된 힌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 강좌의 강의 자료, 실습 자료, 동영상 다시 보기는 다음 URL에서 가능합니다. 자, 먼저 semi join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Semi join은 SQL에서 subquery의 in이나 exist를 사용했을 때 주로 나타나는 조인 방식으로 subquery에서 main query와의 연결을 마치 join처럼, 결국 이제 subquery로 우리가 query를 짰지만 그걸 조인 형태로 오라클이 내부적으로 풀어가는 거죠. 자, 그것을 의미하고 subquery는 main query의 종속적이므로 main query의 결과를 변하게 할 수 없는 것이 특징이죠. 결국 이 semi join의 결과는 항상 main query의 결과set 중 일부 또는 전체가 되겠죠. 원래 이 semi join은 분산 질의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도입됐죠. 분산 질의란 두 테이블 간 join을 하는 경우 원격지에 서로 떨어진 곳에서 join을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한 테이블의 모든 데이터를 다 전송하는 게 아니라 join에 필요한 키 칼럼을 먼저 전송한 후에 join에 성공한 레코드 집합을 다시 전송해서 네트워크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semi join의 개념이 도입되어 있죠. 지금 다음과 같은 query를 보시죠. 자, 여기 E1과 E2가 있는데 서로 다른 사이트, 원격지라고 가정을 합시다. 먼저 E1에서 이렇게 키만, DPTNO 키만 추출해서 E2로 전송하고 이걸 E1-1이라고 하면 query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E2에서 이 query를 실행해서 join에 걸리는 DPTNO만 다시 E1으로 줘서 이걸 E2-1이라고 하고 E1에서 최종 결과를 만들어내는 뭐 이런 식으로 join하는 형태가 원래 이제 semi join의 유래입니다. 자, 이 semi join은 중첩 루프형 semi join, 뭐 sort merge형, 그리고 뭐 필터형, 여기 있는 것처럼 hash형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 실제 실습하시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테스트할 테이블은 myemp1이라는 테이블입니다. 자, myemp1 테이블은 먼저 구조를 한번 보시면 우리 EMP 테이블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구조를 보시면 EMP, NO, ENAME, DPT, NO, ADDR, salary, job, commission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데이터 건수는 한 1000만 건 정도 있습니다, 현재. 자, 먼저 myemp1 테이블의 인덱스를 user underbar index columns하고 user underbar index 두 개의 dictionary view를 통해서 인덱스와 인덱스 column에 대해서 조회해 보겠습니다. 자, 개별적으로 여러 칼럼에 걸려 인덱스가 잡혀져 있네요. DPNO, ename, job, salary, EMPNO가 PK index. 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hash semi join. 자, 다음과 같은 query를 한번 보시죠. 자, 뭐 힌트 하나도 안 썼고 myemp1에서 카운트를 하는데 급여가 1번 부서의 급여 안에 속해 있다면 counting이 되겠네요. 자, 요런 서브 query입니다. 자, 힌트를 안 썼을 때는 실행기에 보시면 hash join으로 가고요. Hash join으로 갑니다. Hash join으로 가고, 자, 먼저 위에 driving이 어떤 게 걸렸습니까? e2.deptno가 1인 거, 1번 부서 데이터를 먼저 full table 인덱스 경유하지 않고 deptno 인덱스 있어도 분포도가 안 좋으니까, 그리고 지금 salary column을 추출해야 되니까 원본 테이블을 다시 액세스해야 되므로 full table 스캔했어요. 자, 이렇게 1인 데이터, 부서 코드가 1인 데이터를 먼저 메모리에 hash table에 올려놓고 그런 다음 salary column 인덱스를 경유해서 마지막에 급여가 같은 것 이렇게 해서 한 번에 join해서 데이터를 긁어 오는 겁니다. 이게 이제 hash join 형태죠, 지금. 자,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 대략 한 3초 정도? 네. 오, 시간 많이 걸리네요. 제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해봤을 때 한 3점 몇 초, 3초 정도, 예. 대략 뭐 한 3점 몇 초 정도, 예, 이렇게 걸릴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semi join의 한 형태 중에 먼저 hash semi join. 대체적으로는 hash semi join이 빠르니까 오라클 Optimizer hash semi join을 만들어내죠. 자, 이번에는 중첩 루프 semi join 형태가 있습니다. 자, main query와 sub query를 중첩 루프 조인 형태로 푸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힌트를 쳤어요. 힌트 안 쓰면 hash semi join 가니까 이렇게 nested loop semi join, 중첩 루프 semi join 하라 이렇게 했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driving이 바깥쪽에 걸릴 수 있고 안쪽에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것은 하여간 건수 작은 것이 driving이 걸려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중첩 루프 semi join 하라는 힌트만 줬을 때 실행 계획을 보시면 먼저 위에 올라온 게 1000만 건 다를 salary 칼럼 인덱스로 1000만 건을 다 먼저 읽었네요. 이걸 driving하고 이 건 하나씩 하나씩 안쪽에 B driving 테이블하고 걸어서 데이터를 갖고 오는, 일단은 느리겠네요. 자, driving이 1000만 건이니까. 자, 이걸 어떻게 풀었습니까? 맨 처음에 급여 인덱스로 가서 salary 칼럼 인덱스를 경유해서 전부 다 읽고, 여기서 한 건씩 한 건씩 읽으면서 안쪽에 있는 myemp1 underbar salary 인덱스를 경유해서 다시 읽었죠. 요 인덱스 가보면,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salary 칼럼 인덱스 전부 다 갖고 와서 이거 하나랑 다시 myemp1 인덱스를 경유해서 급여가 같은 것, 그죠? 자, 이렇게 읽어내고 급여가 같은 것 중에 filter predicate 걸어서 부서가 1인 것, 여기 부서가 1인 조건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조인 형태로 풀었습니다. 중첩 루프 semi join이죠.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자, semi join 한 형태 중에 중첩 루프 semi join은 일단 걸려서 추출된 데이터가 많지 않은 경우에 유용하고, 이렇게 지금처럼 어느 정도 건수가 있는 경우에는 데이터 잘 안 나옵니다. 제가 아까 해봤을 때 한 10몇 초 걸렸어요. 지금도 10몇 초에 16초 나왔네요. 이제는. 예, 이 정도 걸린다. 자, 지금은 driving이 어디가 걸렸어요? salary 인덱스로 먼저 전부 다 한번 읽었죠. 자, 얘가 driving 걸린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실행계획 아까 다시 보면 건수 작은 쪽 안쪽 query에서 얘가 driving 걸리도록 힌트를 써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안쪽 subquery에 unnest 힌트 썼는데, 이거는 subquery를 unnest 해라는 얘기인데 nest가 중첩 구조입니다. 쌓는 구조. unnest 쌓지 말고 수평적으로 펼쳐놔라. 즉 subquery를 join으로 풀어라는 힌트예요. 자, join으로 풀고 안쪽 query 블록 이름을 qbname 힌트 줘서 qb1에 줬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에서 leading E2가 leading을 하게, E2가 driving이 걸리게. 자, 뒤에 골뱅이 query 블록 이름 이렇게 줬고 use NL, use NL 인자는 driving이 아닌 것. 자, E1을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면 되죠. 실행 계획 한번 볼까요? 다시 실행 계획 보겠습니다. 자, 이제 부서 코드가 1인 것들을 먼저 읽어왔죠. 대략 한 240만 건쯤 나왔네요. 그죠? driving 건수가 좀 작았으니까 아까보다는 좀 빨라지겠죠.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했을 때 딱 한 4초 정도 나왔는데 한 4점 몇 초 정도 나오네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sub query를 풀 때 어쨌든 main query와 sub query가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먼저 driving 걸리죠. 중첩 루프 같은 경우에. 자, 어떤 query 블럭이 driving 걸리냐에 따라서 성능 차이는 많이 나니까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semi join 한 형태 중에 sort merge형 semi join이 있죠. 자, sort merge형 semi join, 그냥 뭐 merge semi join인데 원래 merge join은 driving, 비드라이빙 두 테이블 다 메모리에 올려서 sort 시켜서 병합하는 join이죠. 예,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느립니다. 그죠? 자, 이거는 sub query의 결과를 sort하여 결과 set을 만드는 main query에 정렬된 결과와 병합하면서 join한 형태의 semi join으로 특히 sub query에서 group by 같은 걸 써서 데이터를 다 긁어 와야지 뭔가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그룹 함수나 집합 함수 이런 걸 썼을 때 유용하고 인덱스를 사용할 수 없고 main query에서도 여러 개의 데이터가 추출되는 경우에 유용하다. 자, 그럴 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자, 실행 계획 보겠습니다. 자, merge semi join 걸렸죠. 자, 이렇게 merge semi join 걸렸고, 자, 먼저 myEmp 테이블을 full scan해서 부서 코드가 1인 거, 부서 코드가 1인 걸 먼저 읽어서 sort 시키고, 인덱스, salary index 경우에서 전부 다 읽어서 요 두 개의 결과 set을 정렬해서 병합시키는 join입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hash보다는 대략 느립니다. 5.8초 정도 나왔네요. 자, 다음 이번엔 6초 나왔군요. 자, 다음에는 자, 우리가 지금 위에서 살펴본 query는 exist를 이용해서 변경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exist로 바꿨죠. exist 바꾸면 바깥쪽에 있는 salary로 안쪽을 걸어서 급여가 같은 거 이렇게 걸어야 되겠죠. 부서가 1인 건 당연히 그대로 있으면 되고요. 이렇게 exist로 바꿔도 됩니다. 자, 실행해 보면 우리가 처음에 hash semi join 걸린 형태 그대로 나옵니다. 그렇죠. mymp1을 전체 읽어서 메모리에 올려놓고 그리고 salary index 경우한 데이터와 한번 hash join한 형태. 자, 어쨌든 저희가 exist 9이나 대체로 오라클 Optimizer는 hash join을 하죠. hash semi join 형태로. 자, 뭐 이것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in이나 exist는 서로 우리가 그걸 바꿔서 실행할 수 있죠. 자, 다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대략 뭐 시간 위에랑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필터형 semi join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Semi join에 필터를 걸어서 마치 중첩 루프 비슷하게 하는 형태가 있는데 exist subquery인 경우 우리가 룰 힌트를 쓰면 필터형 semi join으로 풉니다. 지금 위에서 만든 요 exist 형태의 subquery를 여기다가 룰 힌트 썼죠. 필터로 걸립니다. 자, 근데 필터는 아주 좋지 않은 거죠. 주로 exist를 사용하는 subquery에 나타나며 이때 subquery는 확인자, exist는 조건에 만족하면 더 찾아보지 않고 다음을 수행하는 형태의 query니까 subquery는 확인자 역할을 수행하고 subquery는 확인을 위해 한 건만 추출되면 참인 걸 알죠. 그러므로 실행 계획에 필터 연산자가 출현하고 subquery는 제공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확인자 역할만 하기 때문에 반드시 main query보다 나중에 수행합니다. 그래서 지금 main query가 여기서 전체 한 1000만 건이 읽어오니까 이걸 하나씩 하나씩 필터로 까면서 이 subquery에 그 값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계속 찾는 형태니까 느릴 수밖에 없는 형태의 semi join입니다. 필터형 semi join. 자, 실행 계획 보시면 필터 연산자 나오죠. 자, 중첩 루프와 비슷하게 해석할 수 있는데 제일 먼저 이렇게 myemp는 다 읽어서 부서 인덱스 이용해서 읽고 salary 인덱스 읽어서 둘을 and 읽고 시켜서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러니까 여기 각각 인덱스, 원래 이 룰 RBO에서는 where절에 칼럼 인덱스 있으면 무조건 그 인덱스를 태워서 데이터를 추출하게 되죠. 그러니까 대단히 느리다. 자, 이 같은 경우는 실행하면 데이터가 잘 안 나올 겁니다. 자, 일단 제가 돌려만 놨습니다. 자, 중단시킬게요. 자, 다음 부정형 semi join, anti semi join이 있습니다. 자, 부정형 semi join, anti semi join. Main query와 subquery의 연결에 부정형 연산 not이 존재하는 경우 주로 뭐 not in, not exist에 나타나고 main query, subquery 연결은 semi join이죠. 어쨌든 부정형 semi join, 똑같은 semi join인데 판정하는 방식만 반대로 하면 되겠죠. 자, 이거 역시 필터형 처리에 나타나면 not in을 쓰는 순간 항상 확인자로서 역할만 가능하므로 대량의 데이터인 경우는 느리다. 대체적으로 우리는 hash anti join이나 merge anti join으로 풀어야 됩니다. Optimizer가 대체적으로 그렇게 풀고 hash anti join이 대체로 merge보다는 빠릅니다. 자, 힌트 구문 없이 제가 이걸 살짝 바꿔서 not in으로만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optimizer가 어떻게 실행 계획을 만드는지 보시죠. 예. Hash join right anti NA라고 했죠. 원래 이 anti join은 subquery와 main query에 is not null, is not null 조건이 걸려야 anti join 됐죠. 근데 오라클 11C 넘어오면서 null을 인지하면서 anti join이 가능하도록 했죠. Hash인 경우에. 자, 그래서 여기 NA, null aware라는 거죠. null을 인지하면서 hash join right anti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Anti join. 자, 한번 돌려볼게요. 자, 대체적으로 hash가 빠르죠. 자, 한 번만 더 돌려보고, 자, merge anti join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자, merge anti join으로 바꾸려면 이렇게 힌트를 걸어야 되겠죠. 힌트 안 쓰면 hash anti join으로 가니까 저렇게 merge anti join 걸었어요. 근데 이 merge anti join은 main query sub query에 is not null 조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힌트를 쓰시면서 이 힌트가 먹어서 실행계획이 이렇게 나온 건지 힌트가 무시돼서 실행계획이 이렇게 나온 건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실행계획 보면 hash join right anti 힌트가 무시됐습니다. 자, 예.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안쪽과 바깥쪽에 여기 지금 where절에 있는 그 salary에 대해서 is not null, is not null 걸어주면 merge anti join이 걸립니다. 자, 실행해 보시면 merge join anti 걸렸죠? 자, 둘 다 메모리 올려서 병합하면서 아닌 것을 찾아가는 조인 형태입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해 보시면 hash보단 느리죠? 그죠? 아까 hash가 한 3. 몇 초 나온 것 같은데 merge anti join은 더 느립니다. 자, 예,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결과는 하나지만 그 query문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방법, 실행 계획은 수십 개, 수백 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오라클이 제공해주는 실행 계획에 만족하지 마시고 이렇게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보고 최적의 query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